이 세 개가 전부 다 제가 만든 박스들인데요. 똥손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열심게임의 이박사입니다. 저는 게임을 살 때 보통 이렇게 알팩을 구매하는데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정말 단순한데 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역시 진열을 해놓을 때도 그렇고 박스가 있으면 훨씬 더 보기도 좋고 애정도 더 가고 뭐 그런 게 있죠. 근데 그렇다고 이렇게 알팩으로 사놓은 게임들을 다시 박스 세트으로 사기가 뭐해서 알아보다가 알팩에 케이스를 <laughs> 만드는 방법을 알게 돼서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정품 팩이고요. 요거는 제가 만든 겁니다. 오늘 저와 함께 요 알팩의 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시죠. 진짜 저 재주 없거든요. 똥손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칼라 프린터가 필요하겠죠? 두꺼운 도화지가 급지가 되는 프린터가 하나 필요합니다. 두꺼운 종이는 보통 이렇게 무게가 있어요. 190g per 미터 제곱인데 프린터마다 너무 두꺼운 도화지는 이게 먹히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낱장 급지를 하니까 별 무리 없이 프린트가 되더라고요. 받침대, 책상이 상하지 않도록 공장용 칼 같은 게 하나가 있으면 좋고요. 아니면 그냥 일반 커터 칼도 괜찮습니다. 자가 필요합니다. 양면 테이프 필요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준비물이 끝입니다. 끝인데 있으면 굉장히 좋고 없어도 되는 준비물이 하나 있어요. 요건데요. 요거거든요. 저는 이베이에서 요거를 이렇게 뭉치로 구매를 했거든요. 요게 사실 지금 이베이에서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요 물건을 찾으면은 제가 이베이 링크를 걸어 놓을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니죠. 종이로 만들 수 있거든요. 트레이 없어도 된다는 거. 자, 준비는 됐고요. 직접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먼저 박스를 만들려면 박스 이미지가 필요하겠죠. nintandbox.net이라는 요 사이트에 가시면 게임팩들의 박스 이미지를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이날판타지 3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좀 복잡하게 나오기는 하는데 북미판이냐 일본판이냐 요것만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걸 누르시면 이미지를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박스를 만들려면 종이 사이즈가 A4 용지보다 커야 돼요. 다행히도 두 장으로 요 박스를 출력할 수 있도록 A4 버전으로 쪼개놓은 파일을 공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상업적으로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결국에는 JPG 파일 두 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걸 보시면은 좀 박스 상태가 좀 더러운 박스를 스캔한 것 같아요. 뭐 그렇지만 아쉬운 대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고요. 다른 게임 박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퀄리티가 좋은 것도 있는데 요 파이날판타지 3 같은 경우에는 좀 박스 상태가 좋지 않은 게 스캔이 된 것 같아요. 비율을 100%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요 사이즈가 딱 맞아요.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파이날판타지 3 알팩에다가 케이스를 만들어줬는데요. 전문적으로 collecting을 하시는 분들이 보면 웃을 일이지만 저 같은 똥손도 이렇게 케이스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그런 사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었어요. 이 세 개가 전부 다 제가 만든 박스들인데요. 이렇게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알팩들에게 케이스를 이렇게 만들어주니까 조금 더 애정도 생기는 것 같고 훨씬 더 든든한 마음이 들죠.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요런 짓들을 하다 보니까 박스로 된 게임들을 구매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지갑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새롭게 찾아주신 시청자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다양한 레트로 게임 관련 정보, 또 제가 좋아하는 현세대 게임들 정보와 플레이 영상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심게임의 이박사였고요. 오늘도 즐거운 게임 라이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